1%만 발견할 수 있는 피쉬의 초특급 비밀을 발견했습니다, 여러분! 피쉬 역사상 이런 건 없었어요.
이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최초 발견했습니다.
불가 최초 발견입니다.
맞아요. 용과맨 유튜브에서 확인할 수 있어요.
예.
맞습니다.
신기했다면 따봉 눌러줘요.
얘들아, 너네 낚시하고 있었구나.
용과맨 안녕.
예.
야, 지금 난리야 난리.
왜?
말도 안 되는 물고기가 바다에서 잡힌다고.
왜? 말도 안 되는 물고기?
마라가 말해줬어.
야, 너 마라를 믿어? 아, 맞아. 마라 AI 이제 AI 나보다 똑똑하지. <laughs> 맞아, 그러면.
그래. 야, 그래. 너무 불신이었어, 방금은. <laughs>
<laughs> 왜?
야, 얘들아, 이거 봐. 이 낚시찌부터 말이 안 된다고. 이거 봐.
뭐야?
어, 뭐야?
야, 깜짝이야, 야,
어, 깜짝이야.
야, 뭐야, 뭐 잡혔어.
깜짝이야.
<laughs> 깜짝이야.
야, 완전 무섭잖아.
어, 뭐야, 이거?
<laughs> 그리고 마라가 준 거.
어? 뭐야?
<laughs> 야, 이거 봐.
야, 이게 뭐야?
새우랑 원숭이가 섞였어.
너무 징그러워. 용감해, 네가 만들었지, 날조하려고.
아니야. 야, 30분마다 이상한 낚시터가 생긴다 그랬거든?
어.
어, 뭐야?
어, 야, 뭐야?
야, 바로 떴다.
야, 내가 말한 게 저기야.
가자. 야, 뭐야, 저 배 움직이는 것도 웃기다.
빨리 빨리. 야, 저거 왜 움직이냐?
<laughs>
야, 저거 주황색깔 기둥 뭐냐?
그니까.
저기가 동물풀인가 봐.
아, 이거 왜 이렇게 느려? 빨리 가.
<laughs> 아, 왜 이런 배를 끌고 왔어? <laughs> 저 봄인데.
여긴가, 여긴가. 빨리 낚시해보자, 얘들아.
아, 그냥 낚시하면 돼? 와.
와, 뭐가 나올까? 나 이거 처음이야.
와, 진짜로 나온다고?
빨리 빨리.
야, 깜짝이야, 뭐야? 용감해, 너 그 찌 좀 어떻게 해봐.
아, 진짜?
찌 때문에 놀랐잖아.
왜?
<laughs> 어흥거려가지고.
<laughs> 무섭지?
어. 와, 깜짝이야. 아, 진짜. 야! 이거 뭐야? 나 이거 보여줄래.
야, 얘들아, 일단 낚아, 일단 낚아. 이거 5분 동안 지속된대.
아, 그래!
아, 뭐야? 왜 이렇게 짧아?
일단 빨리 낚아야겠네.
잠깐만.
일단 낚아.
용감해, 근데 너 찌 바꾸면 안 돼? 제발. <laughs> 나 무서워.
왜 무서워? 알았어, 내가 빨리 바꿔줄게. 잠깐만. 내가 홍챠 닮은 걸로 해줄게. 잠깐만.
홍챠 닮은 거?
어, 엄청 귀여운가 보다. 혹시 아이브? 야! <laughs> 죽을래?
<laughs> 농담, 농담. 일단 우리 다 낚아보고 그 다음에 자랑하자. 어, 뭐야?
알겠어.
고양이 물고기래.
와! 고양이 소리를 내. 으악!
<laughs> 야, 무슨 트로트를 부르냐. <laughs> 고양이 소리를
<laughs>
<laughs>
내봐.
고양이 나갈래.
야, 방금 너가 잡은 거 뭐야? 용감해 엄청 귀여웠어. 방금 실루엣만 봤는데 깜찍해. 나 같아.
혹시 당찬?
당장 물에 빠뜨리고 가자.
야, 내가 제일 귀엽지, 얘들아. 무슨 말이야.
심헬기가 말한다.
야, 진짜 진짜 개 낚였는데?
어?
어디?
꽃게, 꽃게. 야,
야!
와,
꽃게 뭐야?
야!
뭐야? 와!
엄청 커!
근데 이거 얼굴이 애들 다 이상한 것 같아. 와, 저거 뭐야, 저거 뭐야?
와, 너무 커!
야, 뭐야!
<laughs> 야, 한 것 같아. 와, 저거 뭐야, 저거 뭐야?
와, 너무 커!
야!
야! 피쉬가 어쩌다 이렇게 된 거야?
그니까 이거 낚싯대 때 엄청난 것들이 걸리는데?
얘들아, 내가 아까 글램머핀 박사님 조수를 만났거든?
어.
이게 글램머핀 박사님이 실험을 하다가 실수로 바다에 빠뜨렸대.
뭐를?
아.
약간 그 화학물질 같은 거를?
오, 그런 걸 떨어뜨려가지고 지금 이 사단이 난 거래.
맙소사.
잡히는 것만 잡힌다?
다 끝난 거 같은데 이것저것 다 잡은 거 같은데 혹시 1세계 2세계가 달라 그리고 나오는 거 용과맨?
그렇다고 하더라고.
Oh my God!
말도 안 돼. 꿀잼이잖아. 어? 사라졌어!
안 돼!
안 돼! 왜 이렇게
안 돼.
진짜 5분만 있잖아.
짧아? 왜 이렇게 짧아?
어? 근데 나 마지막으로 낚았다. 헉, 야, 나 하나 빼고 다 낚았어, 얘들아.
하나 빼고 다 낚았어 벌써?
나도 확인할래. 나도 확인할래. 잠깐만 기다려봐.
우리 마을 가서 한번 자랑해보자. 고양이 나갈래.
<laughs> 한국말 알아요.
한국말 알아?
알아.
용과맨 이걸로 찔러야겠다.
어.
<laughs> 알겠어, 알겠어.
아, 하지 마요. 홍챠, 근데 그 펭귄 진짜 귀엽다.
그지?
어.
랄랄라.
카피바라. 어, 이것도 카피바라야.
어, 마음에 안 들어. 신생님, 왜 그래요? 신생님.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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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생겼네, 잘생겼네. 그 다음에 미노스. 이건 뭐야?
귀엽다.
아, 미키마우스.
우와, 우와!
우와, 이거 뭐야? 아, 이거 뭐야, 얘들아.
야!
야, 저게 아까 그 갠가 봐. 우리가
우와.
<laughs> 어,
봤던.
야, 멋있다.
야, 징그러워.
이렇게 보니까 더.
그래, 나 좀 징그러운데?
그럼 나 줘봐. 내가 확인해볼게.
아니요.
<laughs> 이건 어때?
나.
악어 물고기.
우와, 너
와, 이거다. 크로커코이.
이것도 있단 말이야? 그럼 이거는 어떠냐?
그건 뭐야?
앵무새 물고기.
앵무새.
그럼 이거는 야, 라쿤이야, 라쿤.
라쿤 좀 귀엽다.
야, 얘들아 다 비켜봐. 나 진짜 대박인 거 보여줄게.
뭔데?
뭔데?
간다. It's raining taco.
뭐야? 단무지야?
저작권 걸리니까 내가 노래로 불러줄게. It's raining taco.
그래. 우와.
아라라라루 아 taco. 아라라라라 맛있겠지.
홍짜.
먹고 싶지. 어, 왜?
그 타코로 먼지 닦고. <laughs> 야, 당차 터졌다.
<laughs>
당차 터졌다. 야, 솔직히 재밌었잖아. 내가 또 하나 알아온 게 있거든? 소환하는 법을 알아냈어.
에?
이걸 계속 왔다 갔다 하면 소환이 된대.
뭐가? 진짜?
나와라!
어?
나왔다!
야!
우와!
코끼리, 코끼리!
코끼리 문둥병 뭐야?
문둥병?
몽둥이 뭐야? 코끼리 몽둥이.
루시그로브면은 여기 아니야?
야, 근데 한 명만 잡을 수 있는 거 아니야? 이거 설마 아니지?
모르겠어. 한번 확인해보자.
우리 대결하자 그러면.
그래.
어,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저기
어디?
어디 어디?
있다.
어디?
저기 앞에, 앞에.
어, 저기 있다. 저기 보인다, 보인다.
우와, 뭐야 저거?
홍차가 잡을 거야.
체력이 있는데? 야, 이거 뭐야? 우리 쳐다본다, 우리 쳐다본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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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귀여워. 우리 쳐다본다.
<laughs> 우와, 뭐야, 움직인다.
어?
낚을 때마다 체력이 다네. 어, 마이너스 90% 뭐지? 어? 야, 나 판다 낚았다.
안 돼! 홍차가 낚을 거야.
무조건 낚아야 돼. 그거 판다야. 마이너스 90%.
야! 잡았다!
아, 우와!
와!
빨리 낚아야 돼. 야, 당찬아, 네가 방금 낚은 거 뭐야?
모르겠어. 이것만 세 번째야 지금.
얼굴 너무 나 귀신 봤어.
<laughs> 뭐야, 왜 뭐가 이상해?
눈 마주치면 죽는 물고기야 저거.
<laughs> 야, 나도 나왔다. 이거야?
<laughs> 아니야, 그거 아니야, 그거 아니야.
바로 코끼리 낚자 얘들아!
제발 저요.
코끼리야, 이제 나한테 오면 돼.
어, 나 빠졌어! 야,
<laughs>
<laughs>
그래도 해. 그래도 낚아! 목숨을 걸고 낚아라!
물에 빠져서 용감해 곧 간다.
어, 코끼리 왜 안 낚이냐? 이러다가 아무도 못 낚는 거 아니야?
에이 설마.
누가 낚고 있는지 계속 봐야겠다. 아, 나 왜 또 판다야. 이거 잡는데도 오래 걸리는데.
<laughs> 홍챠, 날 두고 가지 마.
알겠어, 알겠어. 내가 너까지도 구해줄게.
판다 4000km인데? 야, 설마 얘들아, 코끼리가 5000km여서 안 낚이는 거 아니야?
야!
어?
야, 몸무게 때문에 안 낚이는 거 아니야? 생각해볼까?
잠깐만. 야, 가능성 있다.
바로 바꿔.
야, 잠깐, 이러면 나 뭐하지? 프리즘으로 해야 되나? 프리즘?
난 크툴루로 간다.
가지마, 코끼리야. 우리 끼리끼리 놀아야지.
오, 방금 드립 때문에 모겠다.
오.
코끼리로 삼행시 해줘.
코.
코가 고장났나봐. 냄새가 안 나.
끼.
끼룩끼룩 갈매기입니다. 샌드위치를 가져왔는데요. 샌드위치 냄새가 안 나세요? <laughs> 왜 다들 말이 없어? <laughs> 이번에 홍차가 해봐.
<laughs> 자는 척.
코,
코가 길어 슬픈 코끼리.
끼,
끼가 많지만 발산할 수 없었어요.
리.
리리 리자로 끝나는 말은
<laughs>
오.
대머리, 정수리, 고라니, 코끼리 문둥병은 대머리.
<laughs>
어때?
그렇게 삼행시는 마무리 짓지 못했다고 한다.
재밌다.
어떤 게 삼행시가?
아니 이거 낚시. <laughs> 야!
<laughs> 야, 나왔다! 야, 홍차다!
야!
우와!
야! 코끼리야, 나한테 오고 싶잖아. 엄마한테 오려 come to mama.
나는 코끼리 문어.
야!
우와!
우와!
<laughs> 미안, 내가 잠깐 버렸네.
대박! 야, 홍챠 어떻게 낚았냐? 와,
옥토포트.
우와!
귀여워.
야라, 귀엽지, 귀엽지.
야, 짱이다.
자랑하고 싶으니까 이렇게 들고 갈게.
배 아파.
똥 싸.
아니 그 배 말고.
<laughs>
<laughs>
<laughs> 알았어, 알았어.
야, 이거 뭐냐, 얘들아.
야.
야, 이거 우리 세 번 봤어. 다 죽었다. 야, 이거 용사들도 다 죽었어.
<laughs> 야, 너무 징그러워.
<laughs>
나무늘보 아니야, 얘들아. 야!
아, 그러네. 야, 빨리 딴 거 보자, 우리. <laughs> 플라밍고.
야, 이거 원숭이야,
야, 이거 뭐야?
야 이거
아,
원숭이!
뭐야?
야, 징그러워.
너 새우 좋아한다며. 자, 먹어.
아니요, 원숭새우는 싫어요.
<laughs> 짜잔.
<laughs> 와,
우와, 너무 예쁘다. 나처럼 예쁘냐.
짜잔.
얘는 좀 귀엽다.
그니까.
그 다음에 호랑이. 오, 야, 호랑이도 멋있는데?
야, 내 거 멋있지?
우와, 완전 멋있어.
빨간 눈이야, 나는. 판다! 짜잔!
판다.
판다. 야, 우리 다 다르다, 종류.
와! 삼형제!
계속 가만히 보다 보니까 그 인면어랑 <laughs> 비슷한 것 같기도 하고.
아니야.
<laughs>
<laughs> 야, 얘는 귀여워.
<laughs> 아니지? 귀여운 판다 맞지?
응.
야, 방금 그거 뭐야?
뭐야.
야, 좋아, 좋아, 좋아.
<laughs> 너 자꾸 무게한다.
저주받았어.
와, 뭐야!
아, 이거 뭐야? <laughs> 야, 홍차가 방구 꼈다.
아! 눈에 보이는 방구 처음이야.
아, 방구쟁이.
아!
<laughs> 야, 방구쟁이다.
<laughs> 재밌다.
얘들아, 우리 그러면 1세계 가서 더 낚아보자.
응.
고대선에 나왔대. 야, 빨리빨리 낚아보자. 빨리 궁금해요.
용과맨 근데 너 나한테 아까 그 토끼 개 준다고 했잖아.
누가 그랬대?
너 그랬잖아.
다른 거 준다고. 중복된 거, 중복된 거.
너 민다.
<laughs> 알았어, 끝나고 줄게.
<laughs>
<laughs> 야, 이거 밤에 봐도 예쁘다. 야, 얘들아, 이거 봐.
아, 징그러워.
뭐야?
피라냐랑 고릴라랑 섞은 것 같은데? 어흥.
나 그거 없어.
어흥.
와, 야, 당찬 그거 뭐냐?
저 무스 물고기.
살무스.
와, 귀여워.
짜잔. <laughs> 귀엽다.
<laughs>
안녕하세요. 참 예쁘시네요.
아, 저는 그런 스타일 별로 안 좋아해서요. 흥, 바다로 돌아갈 거예요.
속이 다 보이잖아요.
저는 속 보이는 남자 싫어해요.
속이 참 맑지 않나요? 다시 생각해주세요.
흥!
<laughs>
<laughs> 돌아갔어,
어디 가세요?
갔다.
돌아갔어, 돌아갔어, 돌아갔어.
가지 마세요.
<laughs> 야, 돼지다, 돼지.
<laughs> 나도.
야, 좀 귀엽다 얘는.
아, 부러워.
와.
나는 못 낚았어.
피그. 아, 진짜? 내가 하나 줄게. 일로 와봐.
예이!
어? 샤이니!
야!
야!
우와.
<laughs> 야, 샤이니 빅 달렸어.
와, 징그러워졌어, 근데.
<laughs> 야, 이거 아까 수염난 아저씨 같지 않아?
병아리네, 병아리.
<laughs>
야, 난 왜 더 귀여워 보이지?
왜 몸에 감자튀김 붙어있냐?
진짜다.
야, 뭐야, <laughs> 대박이다.
<laughs> 어떻게 뽑았어?
<laughs>
얘들아, 이거 밤에 한번 봐볼까?
윙윙.
아, 근데 너무 예쁘다.
와,
예쁘지?
어?
밤에 보니까 진짜 예쁘다.
이.
얘들아, 있잖아, 나 이거 해보고 싶었거든. 계란 판매원.
어.
왜냐면 여기서 새로운 탈 것이 두 개가 추가됐어. 야, 진짜 돈 맨땅에 돈 버린 거 아니야 이거? 아, 250원. 아, 100원.
아니야.
<laughs>
아, 미끼.
아니야.
아, 미끼.
안 돼!
젠장.
안 해.
우와!
잠수함이랑 스킨 너무 멋있지 않아?
야, 0.5랑 1.5 너무 낮은 거 아니야?
근데 확률이 너무하다.
나 딱 한 번만 10번 더 해볼래. 느낌이가 좋아, 느낌이가 좋아.
안 돼, 그 스택 내가 먹을 거란 말이야.
혼자 했어? 동시에 까, 동시에 까, 동시에 까, <laughs> 동시에 까.
<laughs> 야, 안 돼. 자, 그래. 대결, 대결, 대결.
대결, 대결.
자, 첫 번째.
어? 아, 미끼.
나도 미끼.
몇 개, 몇 개, 몇 개?
아, 500원.
야!
몇 개, 몇 개? 어?
야, 나왔어?
크툴루 보트다!
나왔어?
크툴루 보트!
아, 내 거다. 뺏겼어. 내 거였는데 그거.
야, 진짜 대박, 대박. 야, 265야.
야, 265? 나 260인데.
오. 이야!
야, 우리 디자인 비슷한데 홍챠 봐봐.
아, 색깔만 다르네.
야, 나 괜히 했네. 나 이미 있는데.
똑같은 거네.
야, 색깔 놀이였잖아. <laughs> 네.
근데 내가 더 빠르죠?
1600 로벅스.
<laughs> 야, 저 핑크색 네모 뭐야? 나 너무 궁금해. 가봐야겠어.
이거 뭐야?
뭐야?
어?
야, 버그다.
어?
야, 버그 찾았다. 야,
야, 이거 버그다.
이거 버그 진짜 버그야?
이거 뭐 버그야? 진짜로? 이거 로블록스 스튜디오에 나오는 네모네. 1%만 발견할 수 있는 PC의 초특급 비밀을 발견했습니다, 여러분. PC 역사상 이런 건 없었어요.
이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최초 발견했습니다.
우리가 최초 발견입니다.
맞아요.
이게 뭔가요?
용과맨 유튜브에서 확인할 수 있어요.
예.
맞습니다. 나
신기했다면 따봉 눌러줘요.
얘들아, 그러면 우리 제일 마음에 드는 물고기 하나씩 들어보자. 하나, 둘, 셋.
짠!
짜잔.
짠. 아, 당찬 뭐해?
야, 역시 자기 닮은 거 골랐네.
야.
야, 봐봐.
왜? 내 유일한
호랑이,
어.
샤이니야.
판다, 그리고 인면어.
임면어.
<laughs>
임미안아. <laughs>
<laughs>
야, 당찬아, 너 얼굴 공개하면 어떡해?
아이고.
야, 너네.
야, 비밀로 해야지, 유튜버.
야. 빨리 녹화 끄라, 녹화 꺼.
<laughs> 맞아, 너 깎어.
니네.
너 지금 얼굴 나왔잖아.
<laughs>
<laughs>
이거 중에 당찬게 제일 못생겼잖아.
응.
어.
내가 이거 들고 가서 마라한테 한번 놀려볼게. 마라, 너 이거 닮았다고.
그래.
알겠어.
좋아. 이거 내가 줄게.
그래. 간다, 얘들아. 이거 가지고 놀리고 올게.
그래.
어, 잘 가.
<laughs>
잘 가.
저 신비의 네모로 간다. 어,
어, 뭐야? 사라졌어.
사라졌어.
우와!
야!
뭐야?
야!
야, 우리말 들은 거 아니야?
봐봐, 진짜였어. 그 신화가 신기한 게 있다고. 진짜 말도 안 돼. 오늘 본 것 중에 제일 기괴하고 무서워.
야, 나 집에 안 갈래. 무서워.
<laughs> 쟤 돌아온다.
얘들아, 같이 자자 그냥. 나 집에 안 갈래.
쟤 돌아온다.
우와!
집에 안 갈래. 집에 안 갈래.
어, 무서워.
용과맨, 용과맨. 어둠을 깨고 빛을 향해 날아오른 불 사이에 용처럼 반은 용 반은 사.